우리가 학생이 되고 싶지 않고 환자가 되고 싶다며요.
아니야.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학생이 되고 싶어요?
네.
오늘 왜 학교 안 갔어요?
학교 선생님이 학교 가지 말고 그랬어요.
어, 길이 미끄러워서 선생님이 사고 날까 봐 오늘은 학교 오지 말라고 그랬죠?
응. 네.
근데 우리 규현이는 아빠랑 학교 갔다가 집으로 다시 왔죠. 에이, 선생님이 더 빨리 연락 좀 해주지. 그쵸?
엠버 선생님 어디 있었어요? 여기다 말해야죠. 마이크에다가. 어디 있었어요, 엠버 선생님?
왜?
위치.
거기서 뭐 하고 있었어요?
청소.
청소하고 있었어요?
아, 우와.
근데 내가 하면 공, 한 법이 있어요. 두 번, 세 번, 네 번, 작은 나무 콩통통이가 없고야.
아, 그렇게 자고 나면 큰 선생님 와요?
네.
큰 선생님은 이름이 뭐예요?
상군도.
상군부예요?
네, 네. 내가 해보려고 하는 공주가 되못해.
공주가 돼요?
네.
아, 우리 규현이는 왕자예요? 공주예요?
왕.
맞아, 우리 규현이는 왕자예요.
네.
규현아, 아빠 이름은 뭐예요?
선우.
엄마 이름은 뭐예요?
김천.
뭐라고?
김천.
엄마 이름. 사, 아빠 이름.
선우. 선우.
엄마 이름.
선우.
엄마 이름은 Heesun. 왜 자꾸 엄마 건 잊어버려요?
선우.
그러면 리아 이름은 뭐예요?
시연우. 선우.
규현이, 아니, 규현이 이름 뭐예요? 우리는 다 선우예요?
선우.
선우 one two three four예요? 아,
<laughs> 규현이 오늘 학교 가면 뭐 하고 싶었어요?
가요? 가요? 에너피 오케이. 나 오케이. 엄마.
네.
희선이 없어요.
희선이 없어요?
네. 혼자 거 있어요?
뭐라고요?
혼자한 거.
혼난 거?
어.
혼난 거가 뭐예요?
혼자 고마치.
어,
안아주세요. 누가 없어요?
안녕히 계세요. 누구 없어요?
네.
어,
누구가 저기 갔어요.
어, 누가 갔어요?
천주가 놓고.
그럼 또 외계어를 쓸 거예요? 엄마는 못 알아듣게?
내가 하면 아빠가 쑥 날아가면 되잖아요.
아빠가 울트라맨이에요?
네.
우와, 아빠 그렇게 힘세요?
네.
우와, 아빠 되게 멋있다.
규현이 아이언맨이 좋아요? 울트라맨이 좋아요?
아빠가 우트람이 하면 되겠다.
규현이는 그럼 뭐 할 거예요?
그러나 하면 엄마는 스타일점에.
규, 규현이, 아니, 규리는?
스타더맨.
그리는 이런,
베이비 아이언맨 할까요? 규현이가 베이비 아이언맨 할까요?
네.
해봐. 일어서서 베이비 아이언맨처럼 노래도 불러보고요.
네.
춤도 춰보세요.
어, 네. 네?
네, 일어나 보세요.
혼자가 없대요.
뭘 혼자가 <laughs> 없어요.
성군두가 없대요.
어, 우리 지금 무슨 놀이 하는 거예요?
혼, 혼, 전화놀이.
우리 전화놀이 하는 거죠?
네.
어,
누가, 누가 성군도 있어요?
뭐라고요?
혼자 콘도 핸도.
이제 규현아, 전화 끊어요.
어. 혼자가 없대요.
어, 환자가 없어요.
바이. 바이.
바이.
야, 너 제주도 말 언제 배웠냐? 어?
유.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해.
아니면, 아니면, 삼, 삼 대.
위험해요. 규현이 생일 언제예요? 삼월 삼일 때가 아니고요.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아, 딱 일주일 남았어요. 규현이 생일.
아니야!
하지 마. 오늘은 십일월 이십이일 이천십 년
아니야! 생일 아니야!
규현아,
생일
규현이 세 살
생일
아니야!
생일 직전입니다.
아니에요?
음, 생일 아니야!
엄마가 규현이 생일 되면 케이크 만들어줄까요? 초코 케이크?
싫어. 싫어.
싫어요? 그럼 마세요.
음, 왜 성대 엄마가 초콜릿 아침, 아침 해줘.
뭐라고요?
초콜릿 아이스크림 해달래요.
초콜릿 아이스크림 해달라고?
까까침.
까까 아이스크림?
응.
아, 까까에다가 아이스크림 넣고 이렇게 딱 줘줄까? 샌드?
응.
어?
딱 까까침 만들어줘.
아, 그럼.